이천이십사 신한솔뱅크 KBO 리그 오늘 nc다이노스와 롯데자이언츠 양팀 간의 시즌 구 차전 맞대결입니다. 일 번의 박민우, 이 번 권희동, 삼 번 지명타자 박건우, 사 번의 데이비슨, 오 번 손아섭, 육 번 김성욱, 칠 번 김형준. 선발 투수 신민혁은 열한 경기 사 승 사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점 삼팔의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삼 점 팔팔의 평균 자책점. 일 번의 황성민, 이 번 박승욱, 삼 번의 고승민, 사 번 레이예스, 오 번 손호영, 육 번 지명타자 이정훈, 칠 번의 나승엽. 시즌 열한 경기에서 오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는 오늘 롯데 선발 박세웅 선수. 올 시즌 두 번째 엔씨전 등판. 변화구를 당겼습니다. 왼쪽 날카롭게 갑니다. 담장 맞고 떨어졌습니다. 자, 좌익수가 끌어내지 못했고 이 루까지 서서 들어가는 데이비슨. 장타가 터졌습니다. 유격수 쪽 빠져나갔습니다. 좌측에 안타. 타구를 확인하고 데이비슨은 삼 루까지. 자, 손아섭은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주자 삼 루 이 루. 자, 타구는 뭐 상당히 빠르게 유격수 쪽으로 바운드가 튀어올랐고 레이예스 선수가 잡고 나서 송구하는 게, 자, 손아섭 선수가 뭐 이런 틈을 놓칠 리가 없죠.
아,
몸쪽으로 바짝 붙었습니다. 밀어냅니다. 이 루수 원바운드 캐치. 공 일 루로, 일 루에서 원아웃. 그 사이에 삼 루에 있던 데이비슨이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어, 의도적으로 포인트를 뒤로 당겨놓고요. 내야 땅볼을 만들려고 하는 그 작전이 아주 좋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투 앤 투 띄워보냈습니다. 중견수 방면. 중견수 뒷걸음질 치면서 잡았습니다. 삼 루에 있는 주자를 충분히 불어, 불러들일 수 있는 김형준의 타구였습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더 뽑아냈습니다. 스코어 이 대 영. 좌중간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박민우의 안타. 원앤투. 마운드 옆을 스치면서 중견수 앞까지 빠져나갔습니다. 권희동의 안타. 자, 삼 루로 뛰어들어갑니다. 박민우 한 베이스를 더 얻어냈습니다. 주자 삼 루 일 루.
아, 뭐 물론 지금 권희동 선수가 좋은 안타를 쳤습니다. 하지만 계속해서 좀 아쉬운 부분은 롯데의 외야 수비입니다.
네,
지금 상황에서도 뭔가 대시를 좀 빨리 해서 커트맨을 빨리 주게 되면은
끌어당겼습니다. 느린 땅볼 삼 루수 대시 잡아서 일 루로 오! 발 떨어졌습니다. 세이프. 일단 삼 루 주자 박민우는 홈에 들어왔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이 라인에 걸렸기 때문에 조금 이 홈에 던지기가 힘들었을 것 같고요.
예.
잡아당겼습니다. 좌중간, 좌중간 좌익수 주의 구간에서 잡았습니다. 이 루 주자는 태업. 삼 루까지 이동하는 권희동. 기습 번트 됐습니다. 삼 루 주자 홈으로 홈으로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 비디오 판독. 자, 유강남이 여기서 공을 잡았고, 네,
일단 자기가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빠르기 때문에
풀카운트. 높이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가 따라가고 있습니다. 레이에스 주의 구간 앞에서 잡았습니다. 잔루는 이 루와 일 루였습니다. 하지만 삼 회 초에 엔씨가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스코어 삼 대 영. 팔 번 타자 유강남. 어, 초구가 몸에 맞았습니다. 롯데자이언츠의 오늘 경기 첫 주자 출루. 깎여 맞은 타구. 파울 지역으로 쫓아가는 박민우 잡았습니다. 투아웃. 끌어당겼습니다. 일 루 소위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롯데 오늘 첫 안타를 황성민이 만들어냈고 유강남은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주자 일, 삼 루. 이 번 타자 박승욱. 초구 당겼습니다. 오른쪽 우익수 손아섭. 자세를 낮추면서 타구를 잡아냈습니다. 쓰리아웃 잔루 일, 삼 루. 롯데자이언츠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이 패스트볼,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손아섭이 몸으로 막았습니다. 끌어당겼습니다. 삼 루 옆 페어볼. 선행주자 고승민 삼 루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일 군 복귀전 장타를 신고하는 손호영. 잡아당깁니다. 일, 이간 빠졌습니다. 이정훈의 적시타. 고승민과 손호영을 모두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한 점 차로 추격하는 롯데자이언츠 이정훈의 이 타점 추격의 적시타.
자, 지금은 어, 그 전에 구종에서 커터가 왔었거든요. 아, 경기가 재밌어지네요.
이제는 삼 대 이 한 점 차. 칠 번 타자 나승엽. 날카로운 타구 오른쪽 깊숙하게 떨어집니다. 또 한 번 장타. 이정훈 삼 루에 멈췄습니다. 나승엽의 이 루타.
자, 지금은
아, 교체를 하는 것 같네요. 신민혁 선수 두 명의 주자를 남겨놓고 내려갑니다. 엔씨다이노스의 바뀐 투수는 송명기 선수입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 식선타. 자, 빠른 타구를 낚아챘던 서호철 이제 투아웃.
낮은 공 타격했습니다. 먹히면서 높이 떴습니다. 유격수 김주원 잡았습니다. 잔루 삼 루와 이 루. 사 회 말 롯데가 두 점 추격. 하지만 역전의 위기를 송명기가 막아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오른쪽으로 띄워보냈습니다. 우중간으로 우중간으로 우중간 담장을 맞고 떨어집니다. 담장 상단을 직격하는 큼지막한 타구. 박건우의 이 루타 굉장히 크게 뻗어갔습니다. 상단의 철망을 맞고 나오는 타구였습니다. 멈춰공 타격 삼 루수가 막았습니다. 주자를 묶어놓고 일 루에 뿌리는 손호영. 투아웃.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 스킬 넘고 페어볼. 손아섭의 적시타. 이 루 주자 박건우가 홈으로. 자, 우측 깊숙한 타구를 날린 손아섭, 박건우를 홈으로 불러들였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순간 이 손아섭 선수가 이 루타를 쳤는데요. 아, 지금 박건우 선수가 지금 발톱 부상 때문에 제대로 뛰질 못하네요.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풀카운트. 어, 몸에 맞았습니다. 자, 주자가 두 명이 됐고,
바꾸네요.
예, 오늘도 박세웅 선수 오 이닝을 채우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마운드 최이준 선수로 교체가 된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이 사 주자 이 루와 일 루에서 타석에는 칠 번 타자 김형준. 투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이닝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엔씨가 오 회 초에 한 점 달아났습니다. 사 대 이 두 점 차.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마운드가 바뀌었습니다. 한재승 선수가 올라온 nc다이노스 시즌 스물여덟 경기 일 승 일 패 오 홀드 이 점 일공의 평균 자책점. 변화구 타격. 중견수 앞으로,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선두 타자 레이예스의 안타. 빠른 공의 스윙 삼진. 원아웃. 높았습니다. 볼넷입니다. 동점 주자까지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주자 이 루 일 루. 엔씨의 마운드가 임정호 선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에 안타. 이 루 주자는 삼 루, 삼 루까지 갔습니다. 주자 만루가 됐습니다. 자, 이태근 위원이 이야기한 대로 지금 상당히 앞쪽에서 당겨치는 나승엽 선수인데, 자, 엔씨 마운드 류진욱 선수 올라왔습니다. 열아홉 경기에서 일 승 오 홀드 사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
이제 뭐 중간 투수도 마찬가지고요. 타자들도 지금 대타를 쓰면서 양측의 어, 벤치 싸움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원앤투 빠른 공 스윙 삼진 투아웃. 이학주 타석에서 김민석 선수가 대신 준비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사 만루의 대타 김민석.
때립니다. 김민석의 타구 중견수 뒤로, 중견수 뒤쪽에 떨어지는 안타. 대타 김민석의 적시타. 주자 세 명이 모두 들어왔습니다. 만루 찬스에서 싹쓸이 역전 적시 이 루타.
아, 정말 이 감독들의 싸움이 대단합니다. 대타 작전이 성공을 했습니다.
대타 작전 대성공이죠. 큼지막한 장타로 누상에 있던 모든 주자를 불러들인 김민석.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볼 카운트의 싸움에서 류진욱 선수는 일단 좀 불리한 상황을 만들었고요.
그렇죠.
스트라이크를 잡으러 오는 이 볼을 정말 여, 어, 가차없이 돌렸습니다.
예, 투볼 상황이었기 때문에 김민석 선수가 백 퍼센트 이럴 때는 어, 스윙을 해야죠.
그렇습니다.
예, 빠집니다. 스트레이트 볼넷입니다. 주자 이 루 일 루. 풀카운트에서 몸쪽 볼입니다. 연속 볼넷, 이제 만루. 다시 베이스가 가득 찼습니다. 강인권 감독과 김수경 투수 코치가 좀 상의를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류진욱 선수가 지금 너무 굳어 있으니까, 예, 경직이 돼 있으니까 김수경 코치가 좀 풀어주는 것 같고요.
맞아요. 본인이 헤쳐나가기 위해서 뭔가 놔둔 상황이거든요.
예, 때렸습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가는 타구 고승민 넘어갑니다. 그랜드슬램! 확실한 한방.
지금 정말 한복판의 볼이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도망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힘과 힘대로 붙었는데 결국 그 볼을 고승민 선수가 그랜드슬램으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네. 자, 고승민 선수가 정말 확실한 타이밍으로 노리고 있었네요. 승부의 추를 롯데 쪽으로 확실하게 가져오는 고승민의 만루 홈런.
야, 지금 이 한 이닝에서 어, 임팩트 있는 타구들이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이 루로 이동을 했네요. 손호영 초구 공략. 좌측에 떴습니다. 좌익수 뒤로 이동, 좌측 담장 앞에 떨어졌습니다. 빠르게 이 루 지나서 삼 루. 삼 루까지 가다가 멈췄습니다. 이 루에서 멈춰서는 손호영. 볼넷이네요. 걷어 올렸습니다. 중견수 방면. 중견수 잡았습니다. 원아웃. 주자 태그업. 손호영 삼 루까지 들어갔습니다. 다른 분인데요.
아, 그래요?
<laughs> 투 멈춰공 당겼습니다. 왼쪽 큼지막하게 뻗어가는 타구 담장 쪽으로 넘어갑니다. 손성빈 스리런.
아까 맞은 부위가 어, 좀 다리가 불편해서 전력으로 뛰지 못하는 어, 그러한 상황인데, 그렇죠. 이렇게 아플 때는 그냥 넘겨버려야죠.
네, 시즌 일 호 손성민 선수. 전사민 선수는 일곱 경기 나왔고 구와 삼분의 일 이닝 오 점 칠구의 평균 자책점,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이 점 일사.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깊숙한 위치 떨어집니다. 원바운드로 담장을 맞췄습니다. 전력 질주 이 루까지 박승욱 이 루타. 투 앤 투.
보크가 선언이 됐나요?
아, 그러네요.
아, 이중 동작으로 들어갔네요.
아하, 예.
한 번에 돌아야 되는데 다리를 트는 시점에서 한 번 더 움직였습니다.
네네.
멈췄다가 던졌기 때문에 이중 동작으로 해서 지금 보크가 선언됐어요.
높은 코스로 스트라이크 들어가면서 삼진입니다. 고승민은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낮은 공 걷어 올렸습니다. 우중간, 우중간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이 안타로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면서 김동혁 선수 데뷔 첫 타점.
와, 이제 첫 타점까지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십삼 대 사. 야구를 오래 보신 분들은 야구가 얼마나 좀 보수적인 스포츠인지 잘 아실 텐데, 어, 지금도 완전히 빠졌고 포수가 놓친 사이에 주자 이 루까지 갔습니다. 유격수 방면의 땅볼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투아웃. 집중을 하면서 흐름을 가져올 수 있었던 롯데였습니다. 이정훈의 타구는 포수가 주워들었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쓰리아웃. 자, 하지만 김동혁 선수의 데뷔 첫 타점이 나왔습니다. 십삼 대 사 아홉 점 차. 잠시 후에 구 회 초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즌 스무 경기에서 이 패 십 세이브를 기록하고 있는 롯데 마무리. 대타 최정원 일 루 땅볼. 나승엽이 처리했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떨어지는 공 스윙 삼진. 땅볼. 자, 일 루수가 잡았습니다. 투수에게 전달. 이렇게 쓰리아웃 경기 끝났습니다. 최종 스코어 십삼 대 사. 롯데자이언츠가 오늘 대승을 거두면서 최하위에서 탈출했습니다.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칩니다. 이태근 해설위원, 저는 캐스터 이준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